영광의 하나님, 우리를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구원의 크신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양하며 믿음으로 걸어가서 인생의 성공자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시는 말씀을 주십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하기 좋고 또 말씀 들을 때 좋고 그래서 순종 잘 합니다. 기쁨으로 순종합니다. 아멘으로 순종합니다. 복이 있습니다. 그러나 간혹 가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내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또 내 뜻과 내 비전하고도 다를 때가 있습니다. 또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순종하지 아니하고 불순종의 걸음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사람이 요나입니다. 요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라는 것입니다. 기원전 약 760년경에 북쪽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그의 이름은 요나라. 열왕기하 14장에 보면은 가드헤벨 사람 요나라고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밋대 아들이라. 아밋대, 아버지는 아밋대 이름을 가졌습니다. 그 아밋대 이름의 뜻은 아멘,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 하는 것은 나도 그렇게 믿습니다. 예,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이름의 뜻입니다. 그의 아들 요나는 비둘기라는 뜻을 가졌습니다. 아버지는 신앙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대로 순종하였던 믿음 좋은 아버지였습니다. 이 아버지에게서 아들 낳은 이 요나, 선지자 요나는 아마도 비둘기라는 뜻을 가져서 그가 신앙으로 자라면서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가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를 참으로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선지자로서 첫 번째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은 북쪽 이스라엘 여로보암 2세 왕 때에 북쪽 이스라엘이 크게 번성하게 될 것이다 하는 예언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예언의 말씀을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또 왕궁의 지도자들에게 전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부흥하고 성장할 것이다. 좋은 말씀은 잘 전했습니다. 모두가 좋아했습니다. 그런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하기를 저 큰 성읍 니느웨성, 죄악이 관영하여서 내가 심판을 하려고 하니까 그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느웨 성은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이스라엘의 적국입니다. 그곳에 가는 것도 꺼려하였던 사람, 또 그 도성은 죄악이 많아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될 도성입니다. 심판받아야 할 도성이 왜 거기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됩니까? 그 사람들은 죄악이 너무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끊임없이 전쟁을 일으켜서 괴롭혔던 나라입니다. 이곳에 가서 복음 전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이 성은 망해야 될 나라인데, 망해야 될 도성인데 하나님께서 이 도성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어요. 아니, 잘못하면 그 성에 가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이 도성은 망하고 심판받아야 될 도성인데 하나님이 이 성에 가라고 하니까 도망을 간 겁니다. 다시스로 도망을 가다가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큰 물고기 속에 들어가게 된 겁니다. 3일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제 내가 나가면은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반드시 복음을 전하겠다고 약속을 받고, 하나님께서는 뱃속에 들어간 요나를 토하여 내서 살아나와 가지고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오늘 이 요나서 말씀을 통해서 오늘 증거하고자 하는 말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참으로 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좋은 복음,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을 받고 말씀대로 순종하면 담을 넘는 무성한 가지가 되어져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는 복 있는 사람이 됩니다 하면은 모두가 어떻게 신앙생활하죠? 아멘 하고 순종을 잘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회개하십시오, 전도하십시오, 잘못된 것 고치고 하나님 앞에 정말로 바로 살아봅시다 하고 하나님 앞에 듣기 싫은 소리를 듣게 되어지면은 왜 나한테 저런 소리를 하느냐, 나는 그 듣기 싫어하고 복음을 거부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좋은 말씀도 순종하고 또 우리 마음에 맞지 않고 우리 생각에 맞지 않는 말씀도 순종함으로써 우리 신앙의 온전함을 이루가고 인생의 성공자가 되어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요나는 누구냐 하면은 우리 자신들입니다.
우리 자신 요나, 나입니다. 나. 요나는 그 이름이 요나라. 요나는 비둘기라는 뜻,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자라 했습니다. 우리 이름, 우리 자신의 이름의 정체성을 우리는 꼭 붙들어야 됩니다. 내가 누구냐 하는 이름의 정체성, 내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사는 자가 되어지야 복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로서의 합당한 삶을 사는 것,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직분을 가지고 있는 직분자의 삶을 사는 것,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랑하여서 구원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합당한 삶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여 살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청소년들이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청소년은 학교에서 학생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생답게 학생으로서 내가 해야 될 책임과 의무가 무엇인가, 내가 무엇을 잘해야 되는가, 그 일을 잘 감당할 때 학생으로서는 아름다운 삶을 살고 인생의 성공자의 걸음을 걷는 그 기반을 닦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과 같이 어렵고 힘들 때도 성실하게 믿음을 지키고 자신을 이 세상 죄악에서 깨끗하게 자신을 살려고 노력하면서 자신의 삶을 열심히 살면은 하나님께서 그의 가는 걸음을 축복하시고 비전을 주시고 담을 넘는 무성한 가지와 같이 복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들 큰 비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 큰 비전을 바라보면서 자신을 깨끗하게 성실하게 믿음으로 걸어가는 복 있는 청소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이 요나라, 요나 자신을 살펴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어져야 됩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말씀을 주실 때 아멘 하고 순종을 잘합니다. 어려운 말씀을 주실 때는 아니요, 나는 다시스로 도망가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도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요? 좋은 말씀을 주시면 아멘으로 받고 내 마음에 맞지 않는 말씀은 배척해 버릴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의 요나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 자신을 다시 한 번 더 바꾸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꿀송같이 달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양약과 같이 쓰다 할지라도 순종함으로써 모든 말씀이 내게 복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교훈의 말씀은, 요나에게 명하시는 말씀은 니느웨로 가라는 겁니다. 니느웨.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니느웨는 세속적인 세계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도시에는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는 도성입니다. 죄악이 관영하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수밖에 없는 죄악의 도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도성을 사랑하고 구원받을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여서 요나에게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가야 될 곳은 다시스로 가는 배가 아니라 니느웨로 가야 되는 것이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하는 것이 오늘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말씀입니다. 내가 가야 되는 곳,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나가서 한 주간을 살면은 삶의 현장 속이 바로 나의 니느웨입니다. 우리가 나가면은 세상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은 곳입니다. 세상 가운데서는 죄악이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를 유혹하여 넘어뜨리고자 하는 마귀의 역사가 심히 많은 곳에 우리는 나가서 삽니다. 그곳에 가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믿지 않는 그들에게 빛이 되어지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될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나의 가야 될 니느웨가 어디냐? 오늘 우리 청소년들이 내가 가야 될 니느웨가 어디냐? 어딥니까? 학교겠죠, 그죠? 내가 가야 될 니느웨는 나의 학교입니다. 내가 다니는 학교가 바로 내가 가야 될 니느웨입니다. 그곳에 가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수 믿는 아름다운 신앙의 본을 보여야 되겠고 성실하게 살아서 빛이 되어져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어른들이 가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나의 직장이, 내 삶의 터전이 바로 내가 가야 될 니느웨입니다. 거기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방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때는 죄 많이 짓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그들에게 복음의 빛을 비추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가 그들 가운데서 신앙으로 살고 아름다운 본을 보이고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전도하라고 보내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하면은 아멘 잘 안 나오잖아요. 우리 속에 요나가 있기 때문에. 맞죠? 그러나 순종하여 가는 것이 내가 가야 될 곳이고, 거기에서 빛을 나타내고 복음을 전파하고 한 사람 한 사람 내 이웃에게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과 사랑으로 내 형제의 구원을 위해서 전하는 자가 되어지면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시고 표적을 나타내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달산교회 모든 성도들이 가야 될 곳은 대구 지역입니다. 우리 대구 지역은요, 우상이 가장 많은 곳이, 대한민국에서 우상 섬기는 곳이 가장 많은 곳이 대구 지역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죄악이 가장 많은 곳이 대구 지역입니다. 대구 지역의 인구를 2017년도 인구를 보니까 249만 5천쯤 됩니다. 통계청 발표를 봤어요. 서구 지역의 인구가 19만 5천 명쯤 돼요. 북구가 44만 명이에요. 그런데 대구 인구의 예수 믿는 사람들의 비율은 10%가 되지 않습니다. 10%를 봐도 90%가 안 믿는 사람들이요. 그 90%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구원해야 될 백성들이 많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찌 보면 내 주위만 돌아봐도 10명 중에 9사람은 예수를 안 믿고 있어요. 우리의 전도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예수 믿는 향기를 나타내고 빛을 나타내고 그들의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며 구원하기를 원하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그곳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곳 대구 지역이요. 내가 사는 곳 서구입니다. 아니면 북구입니다. 칠곡에 있습니다. 내가 사는 그곳이 바로 나의 니느웨입니다. 내가 활동하는 영역이 가장 큰 곳, 직장 생활이 아니면 학교 생활이 바로 내가 가는 니느웨였습니다. 니느웨. 니느웨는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이라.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한 사람도 전도를 못했어요. 그래서 마음이 너무 무거웠어요. 어디로 갔느냐 하면 고린도에 왔습니다. 고린도에 오니까 고린도는 우상의 도시입니다. 엄난한 도시입니다. 죄악이 너무 많아요. 그만 복음 전한 힘이 탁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어찌하면 좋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게 나가서 복음을 외치라. 이 도성에는 내 백성이 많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악이 많은 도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그 가운데 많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을 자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가야 될 도성은 죄악이 관영한 곳이요, 또한 우상이 많은 곳이요, 그러나 이 도성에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많은 줄로 믿습니다. 그들 가운데 우리는 나가서 삶의 현장 속에서 신앙생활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빛으로 살아야 되겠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대구 지역이나 또 우리 각 삶의 현장 속에는 10명 중에 9명은 예수를 안 믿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 가운데 우리는 복음을 전파하라고 명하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너는 가서 니느웨에 가서 외치라는 것입니다. 너는 가서, 첫 번째 가는 거요. 나는 오늘 직장 생활하기 위해 직장을 간다 하지만은 내가 오늘 가는 곳은 니느웨 성이라. 나의 니느웨에 가서 성실히 일하면서 거기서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고 거기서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나는 직장으로 갑니다. 나는 학교로 갑니다. 내 삶의 장소로 나아가는 것이 오늘 성도의 발걸음인 줄로 믿습니다. 또 그곳에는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 있기 때문에 내 백성을 구원하라고 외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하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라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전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가야 될 니느웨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니느웨가 어딘지를 붙드시고 내가 가야 될 곳에 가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는 곳에 아무리 전도해도 뭐 안 믿을 것인데 다 자기 종교 가지고 신앙생활 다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 예수 안 믿는다고. 괜히 전도해봤자 뭐 요새 안 된다고. 그거는 우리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건 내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요나가 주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니느웨 성은, 그 성은 죄가 많은 곳이고 이방 나라고 심판받아야 될 도시인데 왜 거기서 복음 전하라는 거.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회개시킬 때에 주님 잘못했습니다. 내 생각 버리고 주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니느웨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회개 복음을 전파하는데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저 왕으로부터 어린 아이까지 모든 니느웨 성의 백성들이 굵은 조복을 입고 회개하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용서를 빌면서 회개하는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이 도성이 멸망받아야 되는데 이 도성이 더 번성한 나라로, 복받는 나라로 바꾸어졌어. 이것을 두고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기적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적은 하나님이 베푸십니다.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걸 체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전도를 하면은 전도 잘 안 됩니다. 포기를 합니다. 그러나 순종하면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코카콜라 회사에서 사람들에게 구매 욕구를 가지게 하기 위해서 물건을 사도록 광고를 합니다. 광고의 효과는 참으로 커요. 그래서 연구 보고서에 의하면은 코카콜라 회사에서 적어도 18번 정도의 광고를 해야만이 구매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교회에서 복음을 전할 때 복음 전하는 사람들에게 조사를 또 해봤습니다. 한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데 최소한도로 18, 16번을 전도를 해야 교회에 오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겁니다. 요즘 시대는 인터넷이 발달해가지고요, 핸드폰을 보면은 핸드폰에 물건 사라고 봅니다. 아마 우리 젊으신 분들은 핸드폰 보고 5번만 보면은 구매 욕구가 생겨가지고 인터넷이니까 바로 주문을 해가지고 택배로 탁 날라옵니다. 얼마나 간단합니까? 광고의 효과거든요.
오늘 우리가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내가 전도지를 가지고 16번을 전해야 그 한 사람이 교회에 오고자 하는 마음이 조금 든다는 겁니다. 구매 욕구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전도지 하나 받아가지고 교회에 온다는 것이 아니라 16번 전해야 그의 마음속에 나도 교회 가볼까 하는 마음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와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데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로 내가 삶의 현장 가운데서 얼마나 많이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자 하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음 주에는 새생명 축제를 통해서 추수감사주일을 그냥 다른 어떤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영혼을 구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의 추수를 올려드리고자 하는 것이 근본 목적입니다. 이 새생명 축제를 위해서 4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내 삶의 현장 속에서 내 영혼을 살리는 것, 내 형제 이웃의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살리는 역사에 수종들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축복하시는 역사들이 가장 많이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고 우리도 살리는 역사, 생명을 구원하는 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동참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중풍병자 한 사람을 네 사람이 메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 네 사람이 참 오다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아. 집 앞에 사람이 너무 많아. 들어갈 길이 없어. 예수님께 가지고 이 중풍병자를 메고 가는데 도저히 갈 길이 없어요. 방해가 많아요. 지붕을 뚫고 내려보냈어요. 그럴 때 주님께서 이 네 사람을 보시고 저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시고 일어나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실 때 병이 나아서 걸어가는 놀라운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그 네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영원히 구원받게 되어지고 육신의 병이 치유되어지는 표적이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네 사람의 모습이 되어집니다. 네 사람이 왜 네 사람이란 말을 합니까? 네 사람이 힘을 합쳤다는 것입니다. 협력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새생명 축제를 앞두고 우리 모두가 힘을 하나가 모두어서 협력할 때에 많은 영혼의 구원의 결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뭐 전도하는 것은 전도하는 사람만 하지 난 아무 상관이 없어.
협력하는 데 참여하는 자가 되어집니다. 나는 비록 전도를 못하지만서도 위에서 기도해야 되겠구나. 내 삶의 현장에서 그래도 전도지 한 장이라도 전해줘야 되겠구나. 내가 봉사로서, 기도로서, 섬김으로서 참여자가 되어질 때에 네 사람 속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네 사람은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우리가 수없이 말씀 듣습니다. 축복의 통로가 됩시다. 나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복을 받는 일에 그 통로가 되어지고, 나로 말미암아 우리 청소년들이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축복의 통로가 되어져서 우리 청소년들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통로가 되어져서 믿음을 전해주고 복음을 전해주고 성실함을 보여주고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킴으로 내 자녀와 자손들이 복을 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일에 충성하고 선한 역사에 수종들므로 담을 넘는 무성한 가지와 같이 복이 우리 자녀 자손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것, 우리 모두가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는 일에 협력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이 요나가 되자는 것입니다. 요나가 되어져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시는 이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내 삶의 현장 속에 내가 가야 될 니느웨를 붙들고 그곳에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 그곳에 구원받을 자들을 찾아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 우리는 한 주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서 초청장 한 사람 앞에 5장씩이라도 가지고 가셔가지고 한 주간 동안 그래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전한들 뭐가 되겠나? 그러나 협력하고 동참하는 자가 되어지면은 우리가 주와 함께 주의 사역의 동참자가 되어지고 함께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참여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음 주간 많은 영혼의 구원이 일어나는 이 복 있는 자리에 동참자로서 내 사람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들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영혼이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일꾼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증거를 체험할 수 있는 복 있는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